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삼 쪽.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대림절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다는 것은 은혜를 받고 산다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죄 지은 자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것으로 말씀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죄가 사함을 받는 구원의 은혜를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은혜 받은 자로서 세상을 살고 또 받은 은혜를 사랑으로 증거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들다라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바라볼 때 이 현실을 파악하는 영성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고백하고 나눌 수 있는 믿음은 이 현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을 극복하는 영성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편 삼십일 편의 저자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바가 바로 은혜를 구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진 피터슨은 다윗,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피터슨의 책을 보면 다윗의 일대기를 아주 현실에 맞추어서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 현실을 헤쳐나가는 지혜를 얻고 또 승리하는 모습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속에서도 자신이 사울에게 쫓겨서 어렵고 힘든 상황, 생명이 위경에 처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현실이 어렵다 해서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을 극복할 수 있도록 전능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은혜 받은 사람의 그 고백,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 그것이 얼마나 큰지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기쁨과 즐거움, 어렵고 힘든 현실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고뇌하는 사람들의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기쁨, 그러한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쌓아두고 계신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시고 또 도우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 사랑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칼 바르트가 미국에 도착했을 때 많은 기자들이 위대한 신학자가 무슨 말을 할까 고대하면서 그간 신학 연구를 통해서 깨닫게 된 지혜를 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바르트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만 확실히 알고 믿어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쌓아놓으셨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 그것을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러므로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 받지 못하는 것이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해 놓은 것을 내가 얻지 못하는 것이 두려운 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관계의 부조화는 모든 것을 깨뜨리고 괴롭게 만듭니다. 우리가 대하는 사람들이 다 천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꾀에서 나를 벗어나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악한 마음을 품고 사람을 괴롭히기 시작하면 정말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 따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깨뜨리셔서 그 꾀에서 내가 괴로움을 당하지 않도록 건져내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또한 나를 붙들어서 숨겨주셔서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신다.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두렵습니까? 위력이 있습니까? 정말로 말은 예리한 칼과 같아서 사람의 심장을 도려내는 그런 아픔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생명의 말이 되고 은혜의 말이 되고 감사의 말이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될 때 정말 보람찬 인생을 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 반대로 해치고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비참하게 하는 말을 한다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이나 그 말을 듣는 사람 모두가 괴롭고 힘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확실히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하늘과 땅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견고한 성입니다. 피난처입니다. 요새입니다. 망대이십니다. 그러므로 답답한 일을 당하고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는 것 같고 넘어뜨림을 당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쓰러지지 않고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었고 어떤 고난과 어려운 현실과 상황 속에서도 피하지 않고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모세는 바로 앞에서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에게 가진 바 된 것은 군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고 하나님이 들려주신 지팡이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그 엄청난 권위에 도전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은혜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 감당하지 못하는 시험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아멘. 어렵다, 힘들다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놀라운 일이 생긴 거죠. 주님이 나를 잊어버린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그 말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끊어진 것처럼 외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은 멈추지 않고 끊어지지도 않고 단지 우리가 너무 답답하니까 힘드니까 정신이 오락가락하니까 믿음을 놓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들어야 합니다. 캄캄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 주께 부르짖었다 라는 그 믿음의 보고를 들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내 기도를 들으셨나이다. 내 음성을 들으시고 내 형편 처지를 아시고 나를 도우셔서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건지셨나이다. 이렇게 다윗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매순간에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해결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놀라운 사랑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버티고 이길 수 있도록 충분한 힘과 능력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은혜 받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라. 이것이 은혜 받은 자의 자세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십사 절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변화가 일어나고 두려움을 가져다 주고 어렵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여있는 현실일지라도 강한 마음을 가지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의 자세요, 본분이며 살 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아멘, 믿음으로 사는 자를 보호하시고 은혜를 구하며 사는 자를 보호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제 멋대로 사는 사람, 주님 없이 사는 사람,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의 삶에 대하여 책임을 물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감사로 대림절을 맞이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고 소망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로 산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말미암아 만세전에 택함을 받았고 예정되어서 하나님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고 육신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일을 감당케 하심으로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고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대림절을 통해서 이미 오신 주님을 잊지 않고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세상을 이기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은혜의 사람으로 구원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사랑으로 채워가시고 사랑으로 인생을 풍요롭게 하시며 사랑으로 능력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단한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앞길 위에 늘 복을 주옵소서. 구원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은혜 받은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담대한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그 머리머리 위에와 관계된 모든 것들과 구원받아 마땅한 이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